그럼 여러분 왜 그 수사과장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수사과장의 동생은 그토록 많은 고소를 하고도 또 계속 이어옵니다. 단 한 건의 성공도 못하죠. 바로 이것입니다. 수사과장의 동생이 불법 증축된 거요. 그때 확연히 드러나 있습니다. 이거 철거되어야 됐었거든요. 88군데의 카센터 협회 중에 한 군데지만 여긴 도로 접도 구역 내에 들어서서는 안 되는 카센터고요. 당시에는 또 카센터가 할 수 없는 정비공장이 살 수 있는 영업도 같이 붙여놓고 있었지만 남들은 재해 때 이렇게 증축을 조금 앞에 처마를 달아놨거나 약간 터가 늘거나 증축 부분이 된다고 했을 때 바로 철거당했습니다. 같은 동종업종이요. 그 회장님은 참 점잖게 말씀하시죠. 하나 여기는 자신의 말대로 한 해 2억이 넘는 매출을 올리고 있었습니다. 자, 판결문을 보겠습니다. 마지막에 이 사람들이 한 건 성공했던 부분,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으니까 성공했는 건 아니죠. 거짓말 투성입니다. 우선에 이걸 보십시오, 여러분. 이거는 농소면의 직인이 버젓이 찍혀 있는 공문서입니다. 이 부분을 홍보물이라고 얘기를 하는 그 당시 동장 진급했죠. 그 자는 자신의 공문서 이 부분을 인정을 합니다. 바로 옆에 제 형사가 있었는데 그래 범죄를 저질러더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논할 부분에서 뒤에 하고 우선에 이 부분을 보시죠. 어느 날 이자가 이런 부분을 했습니다. 이 바로 이전에 골재 부분에서 이자는 엄청난 거짓말하고 저에게 뒤집어 씌우는 거죠. 자기 신문에 내고 어떻게 서울중앙법원까지 다 가도 저는 이겼습니다. 진실이 아니거든요. 자, 문제 이겁니다. 2012년 업소가 9월 태풍 산바로 인하여 전파에 가까운 피해를 입었다. 장미가 들어가지 못해 일일이 사람 손으로 흙을 파내고 복구를 하였다. 가게를 접을 수가 없어. 그 당시 피해 금액은 6,700만원 면사무소에서 신청을 했습니다. 그간의 사정이 있었음을 자료를 통해서 알립니다. 이건 뭔 말이냐면 도로접도구역 내 아까 불법 증축이 또 됐다. 자해 때 이걸 얘기하니까 이 부분을 얘기해요. 그리고 난 후에 이렇게 올립니다. 밴드 말입니다. 저희 시민단체라는 데서 이렇게 올려요. 자, 홍보물이라고 주장하면서 감사실 행안부를 기만했던 공무원들, 여기에 수사과장의 사촌 동생의 비호 공무원들 한꺼번에 승진합니다. 인사비리입니다. 자, 이렇게 올려서 제가 댓글을 달았습니다. 입에 밥숟가락을 딱 뜨는 사진을 딱 찍히면 밥을 당연히 먹었는 줄 알 거 아닙니까? 자, 여기에 이렇게 씁니다. 지가 6,700만 원 받았다 하니까요. 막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다 욕도 씁니다. 이놈 새끼야, 니는 그 돈으로 6,700만 원을 해먹고 뭐 하면서 했지만 비방할 목적은 아닙니다. 왜? 항상 이유를 안 묻죠. 여기서는 그 앞에 그 많은 고소도 있었는데요. 그죠? 다 무의미한 작성하고 덤비죠. 근데 비방할 목적을 어떻게 됐느냐를 보시죠. 판결문은 저는 아예 묵살하더군요. 판결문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6,700만 원 갖고 제가 막 6,700만 원 얘가 올렸다고 받았다고 해도 아무 문제 없을 것을 저는 그 밑에 댓글에 6,700만 원이나 받고 이걸 쓰고 그날 오후에 보도에는 이런 방구 없었고 그날 이후부터 없었습니다. 왜? 6,700만 원 안 받은지 제가 알고 제가 알렸으니까요. 그런데 마치 엄청나게 캤는 것 같고 욕을 하나요. 바로 그 시기 그날 그 댓글 밑에 욕을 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87군데 서민은 그렇게 있는데 불법으로 그렇게 철거도 안 당하면서 있으면서 10여 년을 있으면서 한 해에 2억을 매출을 받아서 6,700만 원 재해 때 신고를 하면서 재해지원금을 타내려고 신고를 하면서 그 돈으로 불법을 했는데 여기 안 나옵니까? 시민단체라 하는 양반이요. 그런데 문제는 이겁니다. 그러나 사실 피해자는 제가 이거 태풍으로 소상공인 지원금으로 100만 원을 받았을 뿐 6,700만 받은 사실이 없고 피고인은 피해자가 지원금을 얼마를 받았는지 여부를 확인한 사실도 없었다. 바로 그 밑에 글 하나 갖고 가는데 이거 내가 수사관하고 얘기해서 얘기합니다. 그리고 공무원들이 다 인정해요. 증언합니다. 뭐냐? 자, 6,700만 원을 재해지원금을 탈락할 때 바로 형사가 같이 증거를 땄으니까 형사가 알죠. 형사가. 그 녹취도 있고 있을 때 유착했습니다. 왜? 재해지원금 신청은 본인이 그냥 그렇게 기입한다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6,700만 원 피해 아니에요. 5천만 원 피해라 하더라도 재해지원금에 대상자가 있습니다. 불법 건물에 재해지원금이 안 나갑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면 6,700만 원을 받은 사실이 없고 100만 원을 받았다는 건 뭐냐면 6,700만 원을 횡령하고자 했지만 100만 원밖에 횡령을 못한 일이 됩니다. 법령으로 이거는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알아본 일이 없다는 건 내가 가르쳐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보죠. 판결문에 검사님하고 뭐 그렇게 우기니까요. 법에 없어요. 그 법이요. 이 잘못됐단 말입니다. 100만 원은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는 결국 그거는 그거고 이거는 그거라고 하는데 지원금이 어떻게 불법 건물에 이루어집니까? 자, 금액 상당을 재해지원금으로 받은 사실이 없는데, 아까 그 얘기죠. 그 얘기인데, 글 하나 같으면 이 사람들은 교도소 그냥 뭐 10년 살았겠습니다. 자, 태풍 피해로 100만원, 6,700만원 비방이었다는 거 하고, 김천시청에서 피해자의 지원금으로 100만원에 6,700만원이 나가지 않다 피고인에게 확인하여 주었지만 아닙니다. 담당이 그날 없어갖고 그 다음날이고 언제 확인했습니까? 서류가 없어요. 이 확인했다 하면 공문서 위조로 이 사람들도 처벌받는단 말입니다. 뭐 아시겠습니까? 그 다음에 100만원 외에 6,700만 원. 당신은 또 명의도 그래요. 여기에 지원됐다 서류를 해갖고 정확하게 했다 하면 유착 공무원이 몇 명인지 아십니까? 법에 이게 안 나가게 됐는데 나가는 걸로 아예 확정을 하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안다고 그만 했는데 내가 꼼꼼히 인식하였다고 보기 힘들다. 검사님하고 형사님이죠. 꼼꼼히 인식하였으니까 이런 얘기하지. 꼼꼼히 인식 안 했으니 이러는 거예요. 100만 원도 편치예요. 그리고 어떻습니까? 이것을 그대로 당시에 100만 원을 했던 그 재해지원금 신청서를 끄집어냅니다. 시청에서. 그냥 유착이죠. 그래서 재판에 제출하다가 제가 조목조목 따지니까 허위 공문서인 걸 인정을 했습니다. 뺐어요. 하지만 이자는 허위 공문서, 공문서위조, 그 다음 거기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부인하면서 보복하는 이 양형에 대해서는 구속입니다. 집행유예가 없어요. 공소시효 완성이 안 하죠. 자, 범죄 형량에서 여기 보면 더 기가 찹니다. 피해자를 명예를 훼손하는 거. 이제껏 이렇게 하고 피해자가 지원금을 이 벌써 수십 건 고발하고 난 뒤입니다. 지원금, 피해자가 지원금을 수령하지 않았음을 전산자료등을 통하여 언제 확인해 줬습니까? 자기도 그 100만 원이 뭘 탔는지 몰라요. 프레시안에 또, 그리고 또 영남인 언론에도 인터뷰 내용이 있습니다. 인터뷰했다는 그 학생 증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피고인은 경찰과 시청 공무원이 타는 문서, 관련 문서를 위조했다고 주장하면서, 이거 판사님은 그때 법원에 인정되었잖아요. 인정. 참내 이 카메 판사님 인정했잖아요. 계속하여 피해자의 지원금 수령을 규정하고 있다. 그러면 이 사건 담당 수사관 임수사관님이 내하고 같이 있으면서 대곡동장하고 녹음했던 그걸 들려드릴까요? 그리고 이거 국토청에 제가 부산국토청 관련 이쪽 사업소에 계속적으로 검토를 하고 있었고, 양생화시키는 것은 불법입니다. 당시 과정 전부 다 녹취도 돼가 있고, 이건 우리가 아는 사실이에요. 전부 다. 이게 위조했는 거 아니면 재해지원금에 거기에 신청 내역이라도 좀 보시고 수사를 하세요.
이거 내가 가르쳐 줬어요. 왜? 이 사건이 있기 전에 어떻게 했습니까? 311호 검사님한테 제가 드리지 않습니까? 이런 내용의 모든 것을 해서 경찰 범죄라고 6대 범죄 가장급 이상 수사해달라고 걸렀을 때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대로 빼서 경찰에 넣으신 건 누구입니까? 검사범죄입니까? 자, 소상공인 지원 대책 안내에 어디 돼 있습니까? 이거는 법을 모르고 법을 수사하고 법을 모르고 법을 판단한 것으로 밖에 안 보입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그 전에 무혐의 사건의 수가 도대체 얼마인지 아십니까? 고소 한번 하겠습니다. 70몇 건 송치를 합니다. 여러분 전부 다요. 동일건에 대한 부분요. 자, 두 말 안 하겠습니다. 재해지원금은 탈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조건이. 거기에 규합되지 않는데 재해지원금이 지원됐다. 말도 안 되죠. 그런데 그걸로 신청해서 100만 원을 탔습니다. 6,700만 원을 하다가 안 돼서요. 그리고 거기에 피해 규모라든가 이런 여타 부분도 전부 자신이 공무원의 그 관계에 유착된 관계에 그런 이용해서 자신이 그냥 적습니다. 피해 부분도 확인을 안 하고요. 이 부분은 달랑입니다. 제가 그때 취재를 이어나가다가 딴 취재죠. 대구 쪽에 제가 뭐 존경하는 분이 있어 한 1년 취재하다가 그러다가 이제 보니까 항소 이유서를 내줬죠. 자, 녹취 선서하고 있습니다. 이자는 저하고 어떻게 알았냐. 한두 번 정도 상무축구나 반대나 이런 것 때문에 만났다. 소개를 받아가지고 왔다. 이 말장 위증이죠. 자, 당시에 녹취 있습니다. 당시에 또 국민의힘 홍보소통위원장 김대영이라고 저하고 친구입니다. 사회 친구로 존중하고 지났는데 이자 때문에 완전히 갈라졌죠. 그자는 사과를 뭐 했고 내한테 그랬는데 당시 소개로 저를 만납니다. 공직공익 비리운동 신고연합이라든지 공신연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여러 시민활동을 하고 있으니까 시민단체 활동을 했는 선배 입장에서 이 부분을 얘기를 해달라. 골재 부분. 바로 자신이 정적으로 얘기든 까미 안 되지만 김천시장의 접근이라고 판단하던 당시 체육회장을 음해하기 위한 거였습니다. 그런데 상무축구단 관계로 만났다고? 아닙니다. 소개를 받은 경우 청탁했죠. 첫 번째 청탁은 이렇게 이 형식으로 또 같은 비슷한 하다가 고소를 당했어요. 그 고소를 당하니까 저에게 의뢰를 합니다. 제보를 하면서요. 체육회 비리를 누가 있다. 아무리 찾아도 없는 거예요. 그 자기가 지적해 줬는데 알고 보니 그 사람한테 고소당했더라고요.
그리고 시민단체라고 하는 저 곳에는 이름만 땄는데 박팔용 시장, 박포생 전 시장을 리더로 올립니다. 개인정보부위원회 명의도용이죠. 시장님들 다 인터뷰 하셨다. 너 형아 잘 있나? 너 형아 뭐 하시노? 신직수사과장. 그거 모르나? 182하고 형사과에 구속시키라고 내가 체포하라고 했는데 너가 사촌형한테 물어봐라. 너가 사촌형 순경 때 내가 뭐하고 있었는가? 여러분, 이 도로접도구역 내 불법 건축물을 6개월, 1년 6개월에 한 번씩 국토부 장관에게 보고합니다. 김천시는 모조리 허위 공문서 작성을 했었죠. 그리고 결정적인 빼도 박도 못하는 증거는 또 다음에 이어집니다.